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겨냥해 수천 발의 로켓포를 쏘고 무장대원들을 침투시켜 중동 지역의 긴장이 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이스라엘은 팔 일부터 공식적으로 전쟁을 선포하고 가자지구를 중심으로 반격에 나서고 있습니다. 앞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이스라엘이 하마스로부터 공격을 받은 지 하루 만인 지난 팔 일 이스라엘에 대한 지원을 발표했습니다. 미국은 이스라엘의 지원 요청 범위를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지만 미 국방부 당국자는 미국 정부는 보류된 이스라엘의 무기 주문을 신속하게 처리하기 위해 방위산업계와 접촉하고 있다. 이스라엘의 무기 공백을 메우기 위해 미군 자체 비축량을 살펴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지원으로 미국의 이스라엘에 대한 군사 지원이 힘들 것이라는 우려를 일축한 셈입니다. 뉴욕타임스는 이스라엘이 미국의 전투기 탑재 정밀유도 무기와 방공망 아이언돔을 위한 요격기를 더 많이 제공해달라고 요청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미국은 재빨리 항공모함 제럴드 포드함과 전함 다섯 척을 동지중해로 급파하고 이스라엘이 주문한 무기들을 신속하게 보내겠다고 발표함으로써 팔레스타인을 지지하는 중동 국가와 헤즈볼라에게 군사적 행동을 자제하라는 강력한 신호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사실 지금 미국의 입장도 상당히 곤혹스럽습니다. 미국은 최근까지 우크라이나 지원에 칠백육십팔억 달러, 약 백삼조 원 이상을 투입한 상황에 중국의 위협도 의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기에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무기 지원도 버거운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필 이스라엘까지 신경 써야 하는 난처한 상황이 된 것인데요. 외신들은 이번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내년 대선을 앞둔 바이든의 외교 정책의 시험 사례가 될 것이라고 보도했고, 바이든은 지금 이 난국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고심 중일 겁니다. 그런데 이때다 싶었는지 내년 대선에 출마하겠다고 선언한 트럼프 전 대통령이 하마스의 배후인 이란에 육십억 불을 주었다며 바이든이 한국에 있던 이란 동결 자금을 해제해준 조치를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야당인 공화당 역시 바이든 행정부가 지난 팔월 이란에 억류된 미국인 다섯 명의 석방 대가로 한국에 동결됐던 원유대금 육십억 달러, 약 팔조 원의 동결 해제에 합의해 이란이 하마스를 지원할 수 있었다는 비판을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아이오와주 유세에서 정말 약한 지도자 탓에 미국이 약하고 비효율적이라고 여겨지고 있다. 미국은 이란의 억류자 석방을 대가로 육십억 달러를 지급했다고 언급하며 바이든을 대놓고 비난했습니다. 백악관은 즉시 카타르 은행에 예치된 이 자금 중 단 일 센트도 사용되지 않았다. 사용되는 경우도 이란인을 위한 식량과 의약품 등 구입에 한정된다고 반박했습니다. 트럼프의 발언을 그대로 믿는 사람은 많지 않겠지만 이번에도 역시 바이든 정부를 흔들고 이슈를 선점하기 위한 언론 플레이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실제로 이란은 곧바로 자신들은 하마스의 이번 공격에 관여하지 않았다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이란의 말을 어디까지 믿어야 하나 관건이긴 하지만 중동 사태를 두고 어떻게든 상대에게 흠집을 내려는 미국 정치인들의 치열한 기싸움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무함마드 빈 살만 사우디 왕세자가 팔레스타인 지지를 선언했다는 속보가 전 세계에 타전되자 세계의 이목이 빈 살만에게 쏠렸습니다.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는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수반인 마흐무드 아바스와 전화통화를 했고 우리는 팔레스타인의 편에 서 있으며 분쟁을 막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슬람 수니파의 맹주인 사우디아라비아는 최근 미국과 방위협약을 맺는 대가로 이스라엘과의 관계 정상화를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추진하는 사우디와 이스라엘의 국교 수립을 위한 회담에 대해서도 매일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무력 충돌하면서 이스라엘과 사우디 간 대화가 중단되거나 지연될 가능성이 높아졌는데요. 그런데 정확히 말하면 빈살만 왕세자가 지지한다고 밝힌 것은 이번 공격을 주도한 팔레스타인의 정당 중 하나이자 극우 무장 세력인 하마스가 아니라 팔레스타인 내의 하마스 반대 정당의 입장에 서겠다는 의미입니다. 하마스는 지중해에 인접한 가자지구를 실질 지배하고 있습니다. 빈살만이 지지를 밝힌 대통령 아흐마드 아바스는 파타당 피엘오라고 팔레스타인의 해방기구 출신으로서 피엘오의 주 지배지역은 요르단강 서안지구 웨스트뱅크입니다. 즉 사우디의 빈살만 왕세자는 하마스를 지지하는 게 아니라 중재적인 입장인 팔레스타인 정부와 파타당 정권을 지지한다는 뜻으로 빈살만으로서는 대놓고 이스라엘 편에 설 수는 없지만 간접적으로 이번 공격의 주체인 하마스가 아니라 평화적 해결을 원하는 팔레스타인 정파를 지지한다는 뜻을 내비친 것입니다. 또한 표면적으로는 수니파의 맹주로서 이스라엘을 지원하지는 않겠다는 입장만큼은 확실히 한 것입니다. 그러자 스포츠계에서는 이공삼공 부산세계박람회, 즉 부산엑스포 유치가 부산으로 크게 기울 것이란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부산엑스포 유치에 사활을 건 한국은 현재 사우디아라비아의 리야드, 이탈리아 로마와 경쟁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 로마는 이천십오 년 밀라노에서 엑스포가 열렸다는 점 때문에 상대적 열세로 평가받고 있어서 부산의 가장 강력한 경쟁 지역은 리야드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중동에서 전쟁이 발발하고 사우디가 팔레스타인을 공개적으로 지지하고 나섬에 따라 이스라엘을 지지하는 서방 국가의 표가 사우디가 아닌 한국에 몰릴 가능성이 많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국제박람회기구는 오는 십일월 이십팔일 프랑스 파리에서 열리는 총회에서 백팔십일 개 회원국의 비밀투표로 이공삼공 엑스포 개최지를 결정하는데요. 후보지가 세 곳 이상이면 삼분의 이 이상 득표한 곳이 선정되는데 현 상황에서는 한 국가가 한 번에 삼분의 일을 가져가긴 어려워 일 차에서 한 곳이 탈락하고 이 차 투표에서 최종 후보지가 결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동의 지정학적 위기를 계기로 서방과 사우디의 갈등이 표면화되면 상대적으로 한국이 유리해질 수 있다는 예상이 나오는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적어도 지금까지 사우디를 지지하던 국제박람회기구 회원국의 표가 부산이나 로마로 분산될 가능성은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도 유치 의사가 강하지만 상대적으로 최근에 엑스포를 개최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부산이 표를 흡수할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한국이 예상치 못했던 중동의 위기로 부산 엑스포를 유치하는 데 반사이익을 얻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스라엘이 가자지구에 대한 대대적인 지상 공격을 예고하고 하마스가 이스라엘 인질들을 죽이겠다고 공공연히 말하고 있는 지금 모든 게 불확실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있습니다. 중동 국가들의 군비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거라는 점입니다. 가장 먼저 아랍에미리트는 정부는 물론 민간 군수업체까지 나서 한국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유에이이 군수업체 칼리두스는 다양한 국가의 군사기술을 통합해 항공 및 지상 방어 장비를 세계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린 업체입니다. 대표적인 방산 장비로는 자국 최초로 개발한 비 이백오십 훈련기와 와하시 장갑차 등이 있습니다.
방산업계에 따르면 유에이이 방산업체 칼리두스는 최근 디펜스코리아의 절충 교역 권한을 일임하면서 유에이이의 방산 장비들을 한국 시장에 선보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같은 행보는 유에이이가 과거 한국산 방산 장비를 구매한 것에 상응해 한국 정부가 유에이이의 방산 장비를 구매하는 방식의 절충교역이 앞으로 활발해질 것임을 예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목되는 것은 오는 십칠일 아랍에미리트의 대통령이 한국을 방문한다는 점입니다. 서울국제항공 우주 및 방위산업전시회 이공이삼에 참석하기 위해 방한하는 것인데 이 자리에서 초대형 무기계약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유에이이 대통령은 이전부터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에 높은 관심을 보이며 분담금을 내지 않고 버티고 있는 인도네시아의 분담금을 유에이이가 대신 납부할 테니 KF21 전투기 개발 사업을 자신들과 하자는 조건까지 제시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전쟁 등 중동이 긴박하게 돌아감에 따라 이번 한국 방문에서 한국 방산 무기들을 적극 구매하는 것은 물론 한국과 방산협력을 좀 더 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이번 중동 사태로 인해 오랫동안 골칫거리가 되어온 인도네시아 분담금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는 가운데 아랍에미리트뿐만 아니라 만일 이스라엘 사태가 장기화될 경우 우크라이나 지원으로 무기 비축량이 줄어들고 있는 미국 역시 당장 군수 생산 능력이 뛰어난 한국의 역할을 기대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